예화 씨도 그 커피 자주 드시는 것 같은데 테이크아웃 많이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제가 일이 바쁘다 보니까 테이크아웃을 주로 많이 하죠.
테이크아웃을 하면은요, 보통 그 일회용 그 종이컵 같은데요, 여기다 담아주지 않습니까? 사실은 뭐 사먹는 입장에서야 좋고 편하고 아무 생각 없겠지만 우리 지구를 생각할 때 이거 환경오염 문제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텀블러를 사용하는 분들도 많은데 이제 저처럼 돌아다니는 직업을 가진 분들은 이제 텀블러 사용이 좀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예전에는 플라스틱 컵으로 담아줬는데 요즘은 종이컵으로 담아주면서 사람들이 많이 이 정도면 괜찮겠다고 안심을 하는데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이 종이컵도요, 방수 코팅이 돼 있기 때문에 재활용이 힘들다고 합니다. 야, 이거 해결 방법 뭐 없겠습니까?
마침 이번에 저희가 소개해드릴 기업이 친환경 코팅을 사용하여 재활용 또는 생분해가 가능한 신개념 종이컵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국내 제지업계에서는 최초로 시도된 사례인 만큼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네.
함께 가보실까요?
플라스틱으로 뒤덮이고 있는 대한민국. 지나친 일회용품 사용으로 인해 대한민국의 환경이 위협받고 있다. 월등히 높은 플라스틱 소비량뿐만 아니라 그 추세가 꾸준한 상승세에 있는 현 시점에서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데, 이에 국내 많은 기업들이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기 위해 종이 포장재, 종이 빨대 등 친환경 제품과 서비스를 출시하며 사회적 움직임에 동참하고 있다. 그중 전통의 제지기업으로 환경 경영이라는 기업 가치를 앞세우며 우수한 친환경 제품을 개발, 생산하고 있는 기업이 있어 비즈코리아가 만나보았다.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국내 제지업계의 선도기업으로 환경을 최우선으로 하는 우수한 기술력과 제품 개발을 통해 제지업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이 기업.
네, 저희는 1956년에 설립된 회사로서 64년이라는 짧지 않은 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최초로 종이를 대량 생산했고 지금은 인쇄용지 분야에서 1위, 그리고 펄프와 종이를 모두 다 생산하는 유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저희의 기업 미션은 생활의 가치를 더하는 펄프 제지 기술입니다. 저희가 친환경 제품과 소재 개발에 힘을 쓰는 것도 바로 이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입니다. 향후에는 저희가 친환경 신소재를 플라스틱이나 필름 대체재로 활용하는 제품도 출시할 예정입니다.
최근 환경적 이슈로 인해 탈플라스틱에 대한 소비자들의 인식이 확산됨에 따라 플라스틱과 비닐의 대안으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소재가 바로 종이인데, 기업은 특수지 분야에서 쌓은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친환경 제품을 개발, 생산하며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
종이는 가공이 용이하고 친환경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향후에도 그 선호도가 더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친환경 종이컵을 개발했습니다. 이 제품은 사용 후 폐기하면 완전하게 자연분해된 것이 특징입니다. 제지업계 최초로 유럽 시험기관 생분해성 인증도 받았습니다.
기존 종이컵은 내수성을 위해 폴리에틸렌 코팅을 하는데 그로 인해 자원 재활용이 어려웠던 것이 사실. 그래서 이들이 개발한 제품이 바로 45일 내에 생분해가 되는 종이컵으로 국제인증기관에서 생분해 인증을 획득하였다.
저희 회사의 친환경 원지로 만든 종이컵은 폐기하고 4주 경과 후에 눈에 띄게 분해되어 사라졌으며 10주 경과 후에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원리는 난분해성인 일반적인 플라스틱인 PE와 달리 친환경 생분해성 코팅액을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유럽 최고의 시험 인증기관인 TUV 오스트리아로부터 생분해성 인증 OK 컴포스트를 받아 친환경 기술에 대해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곳은 인쇄산업의 메카인 충무로에 자리잡은 기업의 플래그십 스토어. 2018년 문을 연 이곳은 소비자들에게 종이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기업의 친환경 가치를 전달하고 있다.
플라스틱 프리 흐름에 따른 고객사와 소비자들의 환경 친화적인 니즈에 발맞춰 친환경 종이 전문 브랜드를 출시했습니다. 종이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친환경성은 물론 사용 후 완벽하게 분해돼 자연으로 돌아간다는 점을 강조해 숲으로 돌아간 종이라는 컨셉을 담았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플라스틱을 대체해서 사용할 수 있는 종이컵, 종이 빨대, 종이 포장재, 종이 쇼핑백들을 출시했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용도의 제품을 개발 출시할 계획입니다.
이번 제품 개발 작업을 함께한 저희는 친환경 제지 솔루션 기업이고요. 양사의 기술력이 합해진다면 좋은 종이로 친환경 시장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확신했습니다. 이번 제품 개발에서 물질 재활용과 생분해가 모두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친환경 코팅제 개발이 한 축이었다면 제지에 적용하는 기술 또한 아주 중요한 한 축입니다. 이 기업은 선제적으로 친환경 종이 기술 개발을 고려했고 저희와 같은 작은 회사를 굉장히 존중해 주었고요. 유연한 협업을 통해서 작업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2019년 양사의 기술 협력을 통해서 친환경 종이컵지 생산에 성공했고요. 이 제품은 제지업계 최초로 유럽 최대 인증기관 중 하나인 TUV 오스트리아의 OK 컴포스트 산업퇴비화 인증도 받았습니다. 이 기업의 양산을 통해 플라스틱 포장재의 대안이 되는 이 우수한 기술력을 해외 시장에 알리고 공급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당사의 친환경 제지 코팅 솔루션은 식품 포장재를 넘어 산업 포장재에도 다양하게 적용이 가능하므로 다양한 종이 제품군을 지속적으로 개발해 소비자들의 요구에 부응하는 한편 해외 시장 개척에도 적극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유일 펄프 제지 일관화 생산 시설을 갖추고 있는 기업은 종이를 넘어 차세대 신소재 연구개발에 집중하고 있는데 식품, 섬유, 화장품, 바이오 산업 등 다양한 산업에 적용, 제지 산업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고 있다.
저희는 국내 유일의 목재 기반 표백 화학 펄프를 생산하고 있으며 펄프 공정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친환경 신소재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당사 펄프 공정을 통해 목재를 셀룰로스와 리그닌으로 분리하여 플라스틱 강화 소재, 화장품 보습력 강화제, 산소 차단 필름 등 첨단 기능성 소재뿐만 아니라 기존의 플라스틱을 대체하는 바이오 컴포짓 제품을 만들 수 있어 탈석유 제품 관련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64년 역사의 제지 기업을 창의와 혁신을 통해 젊은 기업으로 변화시키고 있는 차세대 리더 이도균 대표. 그가 그려가는 미래는 무엇일까?
저희는 현재 제품의 50% 이상을 해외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미나 유럽처럼 환경 친화적 제품의 선호도가 높은 지역에서는 저희 제품에 대한 만족도가 매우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저희의 환경 친화적 생산 시스템을 기반으로 친환경 저탄소 생활문화 확산에 긍정적 역할을 하며 탈플라스틱 트렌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메인 플레이어로 종이의 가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일상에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제품인 종이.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투자로 제지업의 친환경적 가치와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는 이들의 힘찬 발걸음에 주목해보자.